혼돈과 질서, 선과 악이 공존하는 세계, 에다니아로 가는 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흑정령 메인 의뢰에서 에다니아 종말을 향한 여정의 시작을 수주할 수 있으며 해당 의뢰에 이어서 에다니아의 메인 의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에다니아 외부에서의 이야기가 담긴 모험일지도 추가되었는데요. 오르비타, 님파마레, 테네브라움 중 원하는 이야기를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킨자 성전 아에테리온 모험일지를 완료 후 오르비타, 님파마레, 테네브라움을 완료하면 제피로스 에다니아 모험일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8월 20일 업데이트에서는 하킨자 성전, 아에테리온, 오르비타, 님파마레의 이야기만 업데이트되며 테네브라움, 제피로스, 에다니아 이야기는 오는 9월 10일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이제 아르엘리의 문 너머에서 각자의 성을 지키고 있던 마왕들을 쓰러뜨려 다시 한번 검은 사막 세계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에다니아 우두머리 토벌을 통해 그동안 스토리 속에서만 전해지던 전설적인 존재들을 직접 마주하게 됩니다. 웅장하고 압도적인 성과 그곳을 지키는 우두머리를 맞이하며 긴 여정의 종착지를 향해 나아가게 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조르다인, 루살카, 엔슬라를 토벌할 수 있습니다. 조르다인은 공격력 350 방어력 427 이상, 루살카는 공격력 375 방어력 440 이상, 엔슬라는 공격력 385 방어력 445 이상이 되어야 주간 토벌 의뢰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유물, 연금석을 제외한 장비의 아이템 등급이 빨간색 이상의 장비를 착용 중일 때 입장이 가능하며 펄 의상 슬롯 아이템의 능력치는 에다니아 콘텐츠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매주 1회씩 각성의 우두머리 중 하나를 선택해 처치하면 에다나 도전의 증표와 각 우두머리의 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 우두머리의 함은 에다나의 조각, 결정화된 종말의 기운, 카프라스의 정수, 열망의 향수, 관철의 향수 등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으며 에다나 도전의 증표는 에다나의 권좌 도전 신청 기간 중 사용할 수 있고 3시간의 유효기간이 존재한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에다니아의 왕이 되기 위한 PVP 콘텐츠 에다나의 권좌가 시작됩니다. 먼저 에다나의 권좌 도전 신청은 매주 목요일 00시부터 일요일 19시까지 각 지역의 우두머리 토벌 이후 얻은 에다나 도전의 증표를 사용해서 도전할 수 있는데요. 해당 도전을 신청한 이후 일요일 19시에 도전자 10인이 선정됩니다. 이후 선정된 도전자 10인은 일요일 20시 10분부터 대결을 진행하며 대결 시작 5분 전부터 대결 지역으로 권좌 NPC에게 대화를 통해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해당 대결은 free-for-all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에다나 도전의 증표 아이템을 사용한 캐릭터로만 입장이 가능하고 대결하는 성이 우두머리의 최소 공격력과 방어력 조건을 충족해야 입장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앞선 대결에서 승리한 최후의 도전자 1인이 선정된 이후에는 기존 에다나와 1대1 3판 2선승제 대결을 진행하게 됩니다. 해당 대결은 일요일 20시 30분부터 진행되며 대결의 승리자는 에다나로 선정됩니다. 에다나로 선정된 모험가는 해당하는 성의 지역에서 특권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특권은 성향 미감소, 사냥터 획득 확률 증가, 에다나의 축복 버프 발동, 사망 페널티 없이 즉시 부활, 누적 세금 보상, 에다나의 왕관, 서버 이동 제한 시간 제거, 성으로 즉시 이동 기능 등인 점도 기억하세요. 에다니아에서는 성마다 사냥터가 존재하며 주요 전리품으로는 파멸의 수정, 파멸의 결정, 태고의 조각, 종말의 기운, 데보레카 액세서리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안내를 참조해주세요. 창세 등급 에다나의 방어구가 추가되었습니다. 에다나의 방어구는 아에테리온 귀환 의뢰를 완료한 상태로 흑정령에게 수주할 수 있는 에다나의 방어구 숨겨진 비밀 의뢰를 완료한 후 에다나의 파편 NPC에게 제작 의뢰를 수주하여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에다나의 방어구는 울부짖는 태고 방어구와 에다나의 조각 한 개로 제작할 수 있는데요. 멸겁하는 태고 방어구로 제작 시 단 에다나의 방어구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에다나의 방어구 강화에는 에다나의 블랙스톤 한 개가 필요하며 동과 풍 단계에서 전용 이펙트가 적용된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태고 등급 방어구 강화 실패 시 강화 수치가 하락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아이템, 태고의 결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일그러진과 침묵하는 태고의 결정 및 조각은 통합거래소를 통해 거래가 가능하며 태고의 결정을 통해 강화를 진행 후 실패 시 고대의 모루 수치가 적립됩니다. 창세 등급 군왕 보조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군왕 보조 무기는 위와 같은 방법으로 제작할 수 있는데요. 군왕 보조 무기의 제작 재료 아이템을 모두 보유한 상태에서 아침에 나라 황해도 아시산의 봉황 조각상과 상호작용을 하면 창세 등급의 군왕 보조 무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신규 수정 그룹 에다니아가 추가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에다니아 그룹의 수정 4종이 추가되었습니다. 파멸의 수정은 에다니아 지역 사냥터에서 몬스터를 처치하고 획득한 재료를 간이 연금하여 제작할 수 있으며 수정 그룹 내 최대 장착 가능 개수는 1개입니다. 이 외에도 강새벽의 수정, 인도하는 카부아의 유물, 신규 비약과 영약, 가구 등 다양한 아이템들이 추가되었으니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안내를 참조해주세요.
에다니아의 신규 생산 거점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에다니아의 모든 거점 연결 및 집 구매에 필요한 공헌도는 1로 통일되어 있으며 공헌도 2를 소모하여 생산 거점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폴카도트 가오리, 철갑둥어 등 에다니아에 서식하는 신규 민물고기와 바닷물고기가 추가되었으며 카프라스 나무수액, 루살카 산호 등 에다니아에서 채집할 수 있는 신규 채집물이 추가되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데보레카, 카라자드 귀걸이의 일부 강화 단계에서 표기 공격력이 변경되었습니다. 표기 공격력 310 이상부터 추가되는 표기 공격력에 따라서 몬스터 추가 공격력을 획득하도록 변경됨에 따라 데보레카 및 카라자드 귀걸이의 일부 강화 단계에서 표기 공격력을 증가시켰습니다. 이벤트를 하나의 팝업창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이벤트 통합 UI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벤트 통합 UI에서는 이벤트에 대한 기본적인 보상 아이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특정 UI를 띄워서 확인하거나 NPC를 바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더 편하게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